남시언 Contents Lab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문화 콘텐츠 크리에이터 남시언입니다. 자, 오늘은 키노트 배워보기 시간입니다. 키노트 완전 정복 네 번째 시간으로 요즘에 키노트 프레젠테이션에서 굉장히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키노트에서 네온사인 효과 만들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런 네온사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굉장히 유행하는 이런 키노트 프레젠테이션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WWDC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네온 사인형으로 굉장히 많은 프레젠테이션을 했었고, 이런 스타일도 그렇고요. 뭐 이런 것도 보면 로고 같은 것도 이미지로 이렇게 네온 사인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굉장히 플랫하면서도 멀리서도 딱 잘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게 요즘 유행하는 키노트 프레젠테이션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. 자, 요런 거를 이제 하려고 하면은 이 글자에 이 윤곽선을 줘야 되는데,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키노트의 윤곽선 기능이 없어 가지고 키노트로 뭐 카드 뉴스를 만든다거나 키노트로 뭐 다른 컨텐츠를 만드시는 분들, 혹은 키노트에서 뭐 자막을 넣어 가지고 글자를 보여줄 때 굉장히 좀 불편했었거든요. 그런데 최근에 이 키노트에도 이제 글자에 윤곽선을 넣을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런 네온 효과는 굉장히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키노트 실행하셔가지고 테마 선택해서 검은색으로 해줍니다. 꼭 검은색 아니어도 조금 어두운 색이면 뭐 관계는 없습니다. 저는 검은색으로 할게요. 검은색으로 선택해서 키노트 스타일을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문서로 들어가셔가지고 슬라이드 크기를 16:9 비율로 바꿔줍니다. 자, 요렇게 바꿔주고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 됐습니다. 자, 요거는 다 지워주고, 이제 키노트에서 이제 네온사인 효과를 내려면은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네온 사인형으로 만들어진 이미지를 가지고 와야 되고, 글자 같은 경우에는 뭐 키노트에서 바로 작업이 가능하니까 일단 상단 메뉴에서 텍스트를 입력해 가지고 글자를 써줍니다. 그리고 글자를 클릭하신 다음에 Inspector에서 포맷에서 텍스트로 들어가셔 가지고 글자체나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 대로 지정을 해줄게요. 이 정도면은 뭐 잘 보이게끔 이렇게 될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 글자를 클릭을 하시고 Inspector에서 텍스트 밑에 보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는 윤곽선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톱니바퀴 모양으로 된 고급 옵션을 클릭을 하시면은 고급 옵션이라고 나오면서 여기에 윤곽체라고 있어요. 이 윤곽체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색깔을 뭐 원하시는 걸로 이렇게 잡아줘요. 그리고 이게 너무 이렇게 두꺼우면은 네온사인 효과가, 네온 효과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좀 얇게 이렇게 잡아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 텍스트 색상을 이제 없애줘야 되거든요. 그래야 이제 네온사인 효과가 나겠죠. 자, 요 색깔을 없앨 때에는 여기 있는 텍스트 색깔을 여기 있는 채우지 않음으로 이렇게 바꿔주면은 간편하게 만드실 수가 있고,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지금 배경이 이제 까만색이니까 이거를 그냥 까만색으로 이렇게 해도 어차피 뭐 눈에 보이기에는 똑같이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뭐 색깔만 이렇게 바꿔주면은 이제 네온사인 효과처럼 이렇게 나오죠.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. 키노트로 네온 효과 글자 만들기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색깔만, 윤곽선 색깔만 이렇게 바꿔주면은 재미있는 키노트에서도 이런 네온 효과를 굉장히 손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글자체만 조금 좋은 걸 쓰면은 굉장히 유연한 재미있는 이런 글자, 네온 효과가 나오는 글자를 굉장히 손쉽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. 제가 파워포인트는 오래도록 사용을 안 해봐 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, 그 파워포인트에도 이런 어떤 글자에 윤곽선을 넣을 수 있는 기능만 있으면, 그리고 이제 이 글자의 색깔을 채우지 않음으로 설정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, 이런 기능만 있으면 뭐 어떤 프로그램에서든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꼭 키노트가 아니더라도 한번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키노트에서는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다는 점. 그 다음에 또 다음 슬라이드는 이렇게 지우고 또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는 거죠. 뭐 이렇게 만들면은 네온사인 효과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실제로 프레젠테이션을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뭐 카드 뉴스를 만든다거나 어떤 컨텐츠, 별도의 컨텐츠를 만드실 때에도 이런 네온 효과는 요즘에 좀 유행하는 이제 스타일이고 아직 많은 분들이 좀 사용하진 않기 때문에 내 컨텐츠 결과물이 다른 사람들 컨텐츠보다 좀 차별화되게끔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이렇게 네온으로 만들기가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주로 이제 글자 위주, WWDC에서도 물론 이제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많이 썼습니다만 뭐 로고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로 이제 텍스트 위주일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색깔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좀 만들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굉장히 예쁜 프레젠테이션이 나오거든요. 뭐 이런 식인 거죠. 요렇게 딱 깔끔하게 만들어 가지고 한번 프레젠테이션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